먼저 위젯을 생성해 주기 전에 우리 위젯 클래스명과 description으로 사용할 배열을 하나 만들어 주겠습니다. Parent의 생성자 함수를 호출해 줍니다. Parent는 워드프레스의 WP 위젯 클래스가 되겠죠. 문법은 parent라고 쓰고 콜론을 두 개 연속해서 찍어주시면 됩니다. 첫 번째 인자는 위젯의 id인데요. 저는 클래스명과 똑같이 지정해 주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두 번째 인자로 위젯의 타이틀을 적어주시면 됩니다. 세 번째 인자로 좀 전에 만들었던 옵션 배열 변수를 설정해 주겠습니다. 여기에 클래스명과 description이 들어있죠.